씨비에스 뉴스는 씨비에스 홈페이지 씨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부산 소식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공격한 육십 대 남성이 범행에 사용할 흉기의 날까지 개조하는 등 살인을 목적으로 범행을 계획한 정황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경찰도 수사 과정에서 사전에 범행을 계획한 증거를 확보한 가운데 김 씨가 정치적 신념과 확신을 갖고 범행을 저질렀다는 주장도 제기됩니다. 보도에 정혜린 기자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피습 사건에 대한 취재 결과 피의자 육십육 세 김모 씨가 이 대표를 실제로 살해하려고 범행을 계획한 정황이 더욱 뚜렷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김 씨가 지난 이 일 범행에 사용한 흉기는 길이 십팔 센티미터의 등산용 칼. 김 씨는 자신의 집에 있던 연마도구를 이용해 범행에 이용할 흉기의 날을 개조했습니다. 정확한 흉기 형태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날 전체를 전반적으로 갈아 보다 예리하게 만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압수물과 범행 당시 사용한 흉기를 확보해 김 씨를 추궁했고 관련 자백도 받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편 어제 김 씨가 직접 언급한 팔 쪽짜리 변명문은 김 씨가 사전에 작성해 범행 당시 소지하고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문서에는 김 씨의 정치적 견해를 추정할 수 있는 내용이 빼곡하게 적혀져 있는 것으로 알려져 김 씨가 정치적 확신범이라는 주장에도 힘을 싣고 있습니다. 함혜연 부경대학교 경찰범죄심리학 전공 교수입니다.
정치적인 신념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죄책감을 가, 갖지는 않고 자기를 합리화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인 그런 정치적 확신 범위에 속합니다.
경찰은 수사에 프로파일러를 투입해 김 씨의 심리를 분석하는 등 범행 동기 규명에 집중하는 동시에 공범이나 조력자 유무도 면밀히 확인한다는 방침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정혜린입니다.
이재명 대표를 부산에서 서울로 옮겨 치료한 결정을 두고 국민의힘 부산시당이 비판성 논평을 내자 지역 정치권과 학계가 거세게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선 넘은 이송 논쟁이 이번 사태의 근본 원인으로 꼽히는 증오 정치를 해소하기는커녕 오히려 부추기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박진홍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민의힘 부산시당은 어제 부대변인 명의로 민주당의 부산과 지역 의료에 대한 신뢰를 당부한다는 제목의 논평을 냈습니다. 논평은 이재명 대표가 최초 이송된 부산대병원의 실력을 강조하면서 서울 이송을 선택한 건 지역 의료 활성화를 저해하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에둘러 비판했습니다.
이는 국민의힘 부산시당이 이 대표 피습과 관련해 처음으로 내놓은 공식 논평이자 정당 차원에서 이송 논쟁에 뛰어든 첫 사례입니다. 이를 두고 야권에서는 국민의힘이 문제의 본질에서 벗어난 논란을 잠재우기는커녕 정치권으로 끌어들여 부추기고 있다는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서은숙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 위원장입니다.
일반 개개인 의사가 그러는 건 뭐 그렇다 치더라도 정당에서 그런 논평을 내는 거는 불필요한 지역 감정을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부추기는 거라고 보거든요.
진보당과 정의당 부산시당 역시 논평 등을 통해 정치권이 이런 식으로 혐오와 갈등을 불러일으켜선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정치학계는 이송 논쟁처럼 사태의 본질에서 벗어난 자극적인 이슈에만 집중한다면 문제 해결은 더 어려워질 거라고 우려합니다. 부경대 정치외교학과 차재권 교수입니다.
이 사람을 이렇게 행동으로 이끌게 한 본질적인 한국 정치의 문제점이 뭐냐, 그런 것들이 개선되기 위해서 어떤 선거 문화가 들어와야 되냐, 이런 이야기들이 실현돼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분열과 양극화를 불러온 원인으로 꼽히는 뉴라이트의 등장이나 경마식 보도의 문제점 등을 공론장에서 논의해야 한다고 주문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박진홍입니다.
부산 수영구가 새해를 기념하려 마련한 드론 공연이 돌연 취소되면서 수만 명이 헛걸음한 가운데 구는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지 못해 재발 방지책도 세우지 못한 상황이지만 또다시 드론 공연을 준비하고 있어 우려가 나옵니다. 수영구는 지난 일 일 자정 카운트다운 드론쇼에서 발생한 통신 오류와 관련해 현재 업체에서 사고 경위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하고 있다며 정확한 원인 파악까지는 시간이 걸린다는 입장입니다. 다만 대학 교수 등 전문가에게 자문을 받아 정확한 통신 오류 원인을 확인한 후 이달 중 재발 방지책을 마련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구가 대책이 마련되지 않은 상황에서 주말인 내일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또다시 드론 육백 대를 동원한 공연을 열 예정이라 불안하다는 반응과 함께 안전에 대한 우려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부산의 한 공사 신축 현장에서 사십 대 작업자 A씨가 숨진 사고와 관련해 원하청업체 대표가 재판에 넘겨진 가운데 원청업체 대표에게는 부산지검 동부지청 최초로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혐의가 적용됐습니다. 부산지검 동부지청 형사 삼 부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일 오전 부산 기장군 한 공사 현장에서 작업대가 아래로 추락해 A씨를 덮친 사고와 관련해 원청과 하청업체 대표에게 각각 중대재해법 위반 혐의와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혐의를 적용해 재판에 넘겼습니다. 검찰은 원하청업체 모두 작업계획서를 작성하지 않은 데다 해당 작업대가 화물 인양 용도의 크레인을 불법 개조한 것으로 확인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연말연시에도 일터에서 일하던 부산 지역 노동자들이 숨지는 사고가 잇따르면서 산업 현장 안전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지난달 삼십일 오전 사상구의 한 철강 판매업체에서 사십 대 작업자 A씨가 쇠파이프 다발 분류 작업을 하던 중 쏟아진 쇠파이프에 깔려 숨졌습니다. 새해 첫날인 일일 오전 서구의 한 아파트에서는 팔십 대 경비원 B씨가 사다리에서 떨어져 숨졌고 그제 오전 남구의 한 아파트에서도 오십 대 작업자 C씨가 창틀 보수 공사를 하던 중 육십오 미터 높이에서 떨어져 숨졌습니다. 부산지검 동부지청은 형사처벌을 피하기 위해 수사기관에 허위 고소와 증언을 한 이들을 상대로 집중 수사를 벌여 두 명을 구속 기소했습니다. 사례별로 보면 부산 곳곳의 술집과 노래방에서 상습적으로 술값을 내지 않고 행패를 부린 칠십 대 남성 A씨가 되려 점주 등 피해자를 허위 고소해 무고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주말인 내일 부산은 사 도에서 십 도로 대체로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하지만 모레 아침에는 영 도, 다음 주 월요일에는 영하 오 도까지 떨어지는 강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부산 지역 현재 기온은 십일 점 사 도, 습도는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부산 씨비에스 저녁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엔지니어 김상규, 기자 정민기, 아나운서 하효진이었습니다.
씨비에스.